깨달음의 경전 잡보장경에 씨를 뿌려야 거둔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두 형제가 있었는데 집이 매우 빈곤했습니다. 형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비마천 사당에 가서 정성껏 예배하면서 큰 부자가 되기를 기원했고, 그 아우를 들에 보내 밭을 갈고 씨를 뿌리게 하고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때 비마천은 아우로 화하여 형의 곁에 가니 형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왜 농사일을 하지 않고 여기에 무슨 일이 있어 왔느냐? 아우로 화한 비마천이 대답했습니다. 형님은 사당에서 밤낮 기도하면서 큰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도 오늘 형님을 본받아 재계하고 발원하여 큰 부자가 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너는 밭도 갈지 않고 종자도 뿌리지 않으면서 풍족한 재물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느냐? 참으로 종자를 뿌려야 수확을 합니까? 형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비마천은 본 모습으로 돌아가 그 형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내 힘으로서 너를 도울 수가 있다. 오늘까지 보시를 행했더라면 지금은 부자가 되었을 것이다. 그런데 너는 과거에 보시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빈궁하게 되었다. 지금 아무리 밤낮 정성 들여 나에게 많은 재물을 구하더라도 그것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마치 암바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려 할 때 겨울에 아무리 천만의 하늘신을 받들어 섬기더라도 그 열매를 얻을 수 없는 것처럼 너도 그와 같아서 전생에 인을 닦지 않았으므로 아무리 나에게 큰 부자가 되기를 갈구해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반드시 열매가 익으면 갈구하지 않아도 스스로 얻어지는 것이다. 그는 시로서 말했습니다. 복의 업은 익은 열매 같나니 신에게 제사하여 얻는 것이 아니라네. 사람은 계율의 수레를 탄 뒤에야 저 천상에 이를 수 있다네. 선정과 지혜는 꺼지는 등불 같나니 함이 없음에 도달함을 얻어야 하네. 일체복은 실천을 연유하여 얻나니 하늘에 구하여 무엇을 얻겠는가. 씨를 뿌려야 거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깨달음의 경전 잡보장경에 나오는 진실의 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가타라 나무 가시에 발을 찔리셨습니다. 피가 흘러 멎지 않아 온갖 약을 발랐으나 피가 멎지 않았고 여러 아라한들이 향산에서 약을 가져와 발라도 낫지 않았습니다. 그때 십력 카샤파가 부처님께 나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부처님께서 라후라와 데바다타를 대하시는 것이 조금도 다름없으시고 일체 중생을 평등한 마음으로 대하신다면 발의 피가 멎을 것입니다. 그러자 피가 곧 멎고 딱지까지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비구들은 찬탄했습니다. 온갖 묘한 약을 다 쓰셔도 피가 멎지 않더니 카샤파의 진실한 말에 피가 곧 멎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오늘만의 일이 아니다. 과거에도 그러하였니라. 옛날 어떤 바라문이 아들을 낳아 이름을 무해라 했는데 무해는 그 아버지께 말씀드렸다. 밭에 다니실 때도 벌레를 해치지 마십시오. 너는 신선이 되려느냐? 살아가려면 어떻게 벌레를 죽이지 않을 수 있겠는가? 저는 현세에도 안락하고 후세에도 안락하고 싶습니다. 제 말을 들어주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곧 독한 용이 사는 우물가에 앉아 죽으려고 했다. 그 용은 사람을 보면 독을 내뿜어 해쳤다. 그때 바라문의 아들이 용의 눈에 띄었고 용이 내뿜은 독기가 그의 온몸에 퍼져 거의 죽게 되었다. 그때 아버지는 아들이 간 곳을 몰라 몹시 근심하며 찾다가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에게 가서 말했다. 지금까지 내 아들이 남을 해치려는 마음이 없었다면 이 도끼는 사라질 것이다. 이 말이 끝나자 도끼가 곧 사라지고 아들이 곧 회복되었다. 비구들아, 그때 그 아버지는 바로 저 십력 카샤파요, 아들은 바로 내 몸이었다. 저 카샤파는 지나간 세상에서도 진실한 말로서 내 병을 고쳤고 현세에서도 진실한 말로서 내 병을 고친 것이다. 잡보장경의 진실의 힘이었습니다.
마음을 중시하라는 잡보장경 이야기입니다. 옛날 주암산에 여러 성현들과 숨어 사는 스님들이 많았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그 소문을 듣고 거기 가서 공양을 올리는 이가 많았죠. 어떤 장자가 여러 권속들과 함께 공양을 올려하기에 산으로 갔습니다. 어떤 빈궁한 거지 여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여러 부자들이 산으로 공양을 보내는 것은 반드시 어떤 모임을 가지려는 것이다. 나는 가서 걸식하리라.
그 산에 가서 아까 그 부자가 갖가지 음식을 차려 여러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는 것을 보고 혼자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은 전생에 복을 닦아 지금 부귀한데 다시 공덕을 지으면 장차 더 훌륭하게 될 것이다. 나는 전생에 복을 짓지 못하여 금생에 빈곤하다. 만일 지금 복을 짓지 않으면 미래에는 더욱 빈곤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는 눈물을 흘리며 울다가 또 생각했습니다. 나는 전에 쓰레기 속에서 돈 두 닢을 주어 항상 아끼면서 구걸이 뜻같이 되지 않을 때 이것으로서 음식과 바꾸어 스스로 살아가려고 생각한 일이 있다. 지금 그것을 여러 스님들께 보시하자. 하루 이틀쯤 음식을 얻지 못하더라도 죽지는 않을 테니까. 그렇게 생각한 그는 스님들의 공양이 끝나는 것을 엿보아 그 돈 두 냥을 보시했습니다. 그때 그 스님들 법에는 어떤 사람이 보시하면 윤화가 앞에 서서 축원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상좌가 윤화 스님의 축원을 허락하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축원했으므로 여러 하좌들은 매우 못마땅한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 거지 여자가 돈 두 냥을 보시하니 상좌가 가벼이 그를 위하여 스스로 축원하는데 보통 돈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 하겠는가. 축원을 끝낸 상좌는 곧 자기가 먹을 밥의 반을 갈라두었다가 그 여자에게 주었고, 상좌 스님께서 여자에게 밥을 많이 주는 것을 본 신자들도 그 여자에게 밥을 많이 주니 그 여자는 음식을 많이 얻어가지고 매우 기뻐하면서 말했습니다. 나는 보시하여 지금 그 갚음을 얻었다. 그 음식을 가지고 도로 산을 내려가다가 어떤 나무 밑에 이르러 누웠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왕의 큰 부인이 죽은 지 이래가 되었고 왕은 사자를 보내어 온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부인 될 만한 이를 찾게 했습니다. 누가 복덕이 있어서 왕의 부인이 될 만한가? 역술가는 점을 치고 말했습니다. 저 누른 구름 밑에는 반드시 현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는 그를 데리고 그 나무 밑에 가서 그 여자를 보니 얼굴빛은 윤택해 복덕의 상이 있었고 나무는 구부리고 그 위에 그늘을 지어 그림자를 옮기지 않았습니다. 역술가는 말했습니다. 이 여자의 복덕은 왕후가 될 만합니다. 사자는 그녀를 궁중으로 데려가 향탕에 목욕시키고 그녀에게 부인의 의복을 주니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몸에 꼭 맞았습니다. 백대의 수레와 수많은 기마병이 좌우를 호위하여 그녀를 데리고 왕궁에 이르렀습니다. 왕은 그녀를 보고 매우 기뻐하고 공경하며 존중했습니다. 이렇게 며칠을 지내다가 그 여자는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런 부와 복을 얻은 것은 그 돈을 보시했기 때문이다. 나는 저 스님들께 크고 무거운 은혜를 입었다.
그 여자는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저는 전에 몹시 빈천했는데 왕에게 뽑혀 지금은 사람 가운데 대왕님 다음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저 스님들의 은혜를 갚게 해주소서. 그대 마음대로 하오. 부인은 음식과 보물을 수레에 싣고 그 산으로 가서 스님들에게 보시했습니다. 그러나 그 상좌는 일어나지 않고 윤화 스님을 보내어 축원하면서 얼굴도 내밀지 않았습니다. 왕후는 상좌 스님을 찾아뵙고 말했습니다. 제가 옛날 돈 두 냥을 보시했을 때는 저를 위해 축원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수레에 보배를 가득 싣고 왔는데 왜 저를 위해 축원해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 젊은 비구들도 모두 말했습니다. 저 상좌는 전에는 가난한 여자가 돈 두 잎을 보시할 때는 그녀를 위해 축원하더니 지금은 왕후가 수레에 보물을 싣고 와서도 축원하지 않는구나. 늙어서 망령이 났는가. 그 상좌는 왕후를 위해 바른 법을 연설했습니다. 왕후님, 전에 돈 두 냥을 보시할 때는 나를 위해 축원하더니 지금은 수레에 보물을 가득 싣고 왔는데도 왜 축원하지 않냐고 불평하십니까? 우리 불법에서는 보물을 귀히 여기지 않고 오직 착한 마음을 귀히 여길 뿐입니다. 왕후가 전에 두 냥의 돈을 보셨을 때는 착한 마음으로 가득했는데 지금은 보물을 보시하면서 내놓으라고 뽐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당신을 위해 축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젊은 도인들도 내게 불평하지 마시오. 당신들은 집을 떠난 뜻을 깊이 알아야 하오. 여러 젊은 도인들은 각기 부끄러워하고 모두 스로타판나의 도를 얻었고 왕후도 법을 듣고는 부끄러워하고 기뻐하면서 스로타판나의 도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법을 듣고는 예배하고 떠났습니다. 마음을 중시하라는 잡보장경 이야기였습니다.